안녕하세요. 익절의 정석입니다. 자, 단 이틀 만에 120% 수익이 가능하다면 믿으시겠습니까? 자, 저희 정보방에서는 이번에도 해내고 말았습니다. 자, 현재 시간은 5월 29일 오전 11시 28분이 지나고 있는데요. 자, 여전히 알트코인들 펌핑 쭉쭉쭉 나오고 있죠. 자, 바로 이 기회를 잡아서 챙겨드린 실제 수익률부터 빠르게 공개하도록 할게요. 자, 먼저 5월 27일 주피터 27% 수익, 그리고 어제 오전 저점 매수 해드렸던 에이브는 15%, 바로 그 다음에 카이토 22%, 버추얼 18%. 자, 마지막으로 가장 최근에 추천해드렸던 이 원래 커넥트 기억하시죠? 잡자마자 무려 36% 수익까지. 자, 정확하게 이 채널 안쪽에서 잡아드린 결과 50% 이상의 급등을 쏘았고요. 자, 그 중에서 36% 수익을 안정적으로 확보를 해드린 겁니다. 자, 이렇게 단 5가지 종목만으로요, 120%라고 하는 이 폭발적인 수익률로 직접 연결을 해드린 거죠. 자, 지금 보신 모든 종목들은 정보방에서 전부 제가 실시간으로 타점 잡아드렸고요. 제가 직접 100% 무료로 운영하는 정보방 방법은요, 잠시 후에 알려드릴 테니까 이번 영상도 끝까지 시청하셔서 오늘의 급등 코인부터 제 실력까지 직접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각설하고요. 오늘의 급등 코인 바로 카오 프로토콜 가져왔습니다. 자, 결론부터 말씀드릴게요. 역대급 대폭등 코앞에 두고 있는 종목인데요. 자, 쉽고 짧게 제가 핵심 포인트만 짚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이 카오 프로토콜 같은 경우는요, 상장 당시 고점을 찍은 이후 긴 윗꼬리를 남긴 채 4월 9일까지 이렇게 긴 하락이 지속이 됐습니다. 자, 그런데 이날을 기준으로 해서요, 저점을 서서히 올려주게 되면서 430원 부근 가장 두터웠던 저항 매물대를 완벽하게 돌파를 해주면서 이 상승 추세로 전환에 성공을 한 모습입니다. 자, 그 과정에서요, 자세히 보시면 이 빨간색 5일선 보이시죠? 그리고 주황색 21선, 노란색 61선에 연이은 골든 크로스 시그널까지 나와주었고요. 지금 현재는 굉장히 고리게 정배열되면서 카오 프로토콜의 상승 추세를 더 굳건하게 만들어주고 있는 거죠. 자, 그리고 최근까지 이 상승 움직임을 보면 이 눌리는 구간마다 기가 막히게 주황색 21선에서의 지지를 완벽하게 받아주는 모습 보이시죠? 자, 그렇게 600원 부근 매물대까지 명확하게 돌파를 한 뒤에 안정적으로 안착을 해준 모습까지 보이고 있는데요. 자, 그만큼 현재 카오 프로토콜의 상승 의지는 매우 강력하고 강인하다라고 하는 것을 알 수 있는 대목인 거죠. 자, 더불어 이 거래량까지 살펴보게 되더라도요, 유의미한 양봉 거래량들만 차트에 뚜렷하게 남아있을 뿐 지속적인 이런 하락 구간에서 뚜렷하게 빠져나간 매도 거래량은 전혀 보이지가 않습니다. 자, 이거 어떤 거죠? 아, 맞습니다. 이 세력들이 개미들의 물량을 털어내기 위한 가짜 하락, 소위 개미 털기가 이렇게 이어진 이후에 본격적인 상승 추세로 전환이 된 거죠. 자, 따라서 제가 보는 관점으로는요, 현재 이 뚜렷한 저항대가 전혀 존재하지 않는 이 최고점이죠. 970원 부근까지는 꾸준한 상승 무조건 나온다고 보고요. 자, 이 이상까지 넘어가게 된다면 이 위쪽은 정말 한계점이 없는 구간이기 때문에 지금 가격에서 최소 3배, 5배가 넘는 신의 영역에 도전할 수 있는 절대로 놓쳐서는 안 되는 기회의 매수타점이 되는 겁니다. 자, 실제로 이러한 근거를 바탕으로 최근에 잡아드렸던 이 원래 커넥트 마찬가지로 이 최고점 넘어가면서 신의 영역 들어가는 모습 보이시죠? 자, 그만큼 이 오늘 카오 프로토콜도 이 원래 커넥트처럼 절대로 놓치시면 안 되는 겁니다. 자, 다만 지금처럼 이렇게 급변하는 시장에서 이 녹화 영상만으로는 실시간 대응의 한계가 분명히 있습니다. 자, 그래서 제가 이렇게 직접 정보방을 운영을 하면서 모든 급등 코인들의 타점을 실시간 라이브로 잡아드리고 있는 거고요. 자, 입장 방법 빠르게 알려드릴게요. 자, 영상 하단 보시면요, 고정 댓글 링크 있죠? 자, 그 고정 댓글 링크 클릭하시면 되고요. 100% 무료니까 부담 없이 타점만 따라오셔도 지금 보시는 이런 급등 수익들 보이시죠? 자, 제 포트폴리오에 있는 급등 수익들 충분히 따라오실 수가 있습니다. 자, 최소 이 매수 금액을 5,000원씩이라도 잡아놓고 매수를 한번 해보세요. 자, 딱 일주일이면요, 이런 급등 수익부터 제 실력까지 전부 다 알게 되실 겁니다. 자, 그럼 오늘 영상은요, 이 카오 프로토콜로 마무리 해보도록 하고요. 자, 마찬가지로 앞으로 정확한 대응법, 제가 어디서 실시간 매도를 하는지, 매도 구간은 어떻게 잡는지 이런 것들 정보방에서 전부 다 받아가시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